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세상을 읽어주는 채널 인사이트쉐어의 유윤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빅데이터 분석 도구인 테마로 SPSS 분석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주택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주택 매매 데이터를 수집하기 라는 내용으로 진행할 건데요. 먼저 주택 매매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 그리고 주택 매매 데이터를 씨에스브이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 그리고 주택 매매 데이터를 SPSS에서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 주택 매매 데이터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KB국민은행 부동산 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검색창에서 KB국민은행 리브부동산이라는 이 검색어를 입력해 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KB국민은행 리브부동산 아파트 단지 매물 시세 분양 빌라 이런 식으로 지금 첫 번째 보이시는 화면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이 포털은 KB국민은행에서 제공하고 있는 아파트, 빌라에 대한 매매, 전세, 월세에 대한 데이터를 제공하고 시각화해서 여러분들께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곳인데요. 우선 이번 시간에는 이 매매 지수에 대한 데이터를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왼쪽 상단에 이렇게 줄 세 개 있는 부분 클릭해 주시면 지금 여기 케이비 통계라는 부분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 클릭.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간 시계열이라는 자료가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 일까지의 주간 시계열 자료가 엑셀 파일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이 파일을 다운받아서 실제 분석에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일을 클릭해 주시고요. 파일이 다 다운이 되시면 이렇게 파일을 열어보시면 되세요. 파일을 열어보시면 첫 번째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매매 가격에 대한 상승 지역, 하락 지역 이런 부분들이 모두 이렇게 데이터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여러 부동산과 관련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다양한 분석 방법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매매 지수를 통해서, 어, 실제로 SPSS에서 그 그래프를 어, 그려볼 수 있는 그런 기초 자료를 만드는 부분 이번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탭을 보시면 매매 지수가 보이세요? 매매 지수 클릭 해주시면 지금 여기 살짝 보일 수 있게 바를 옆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 일까지 매주 주 단위에 이렇게 데이터가 제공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는 전국 단위, 그리고 서울 단위, 강북 단위, 그리고 이십오 개 구 단위의 데이터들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이 데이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데이터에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 일은 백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어, 이 데이터들의 기준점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 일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 일보다 가격이 높다, 매매 가격이 높다라고 하면 백보다 큰 숫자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 일보다 가격이 낮다라면 이, 이 백보다 작은 숫자가 나올 겁니다. 어, 우선 이렇게 값들을 보시면 최근에는 다 백 이상의 값들을, 어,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한번 데이터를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 일, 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보시면 전부 모든, 어, 시군구, 이 서울에 대한 이십오 개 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서울에 대한 부분, 전국에 대한 부분이 모두 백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날짜를 기준으로 데이터가, 어, 값이 크거나 작거나를 기준으로 얼마만큼 큰지 얼마만큼 작은지에 대한 비율을 바탕으로 이 수치가 지금, 어, 계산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 일 이전에는 백보다 낮은 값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 일 이후에, 어, 그 한참 백 수준을 거의 비슷하게 맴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 말이 되면서부터 이렇게 백 이상의 숫자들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부터는 이제 점점 그 수치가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천이십일 년이 되어서는 그 숫자가 굉장히 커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백오십까지 이런 숫자가 이렇게 도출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눈으로 숫자만 보시는 것보다, 어, 이렇게 차트 형식으로 데이터를 살펴보기 위해서, 어, 분석 도구인 SPSS를 통해서, 어, 이 시각화 차트를 만들 수 있는 그 기초 자료를 만드는 과정까지 이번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어, 저희가 할 일은 이 날짜부터 서울에 대한 데이터만 따로 옮겨서 이 SPSS에서 불러올 수 있는 파일 형태로 우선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PSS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게 바로 씨에스브이 파일 형태일 것 같습니다. 어, 비교적 많은 양의 데이터를 담을 수가 있고 가벼워서 SPSS에서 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포맷 형태입니다. 그러면, 어, 지금 여기 맨 처음으로 가셔서 우선 파일을 새로 하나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파일을 이렇게 새롭게 만들었고요. 그럼 여기 이 파일에 이 서울에 대한 매매 지수 데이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A에서부터 쭉, 네, 여기 영등포구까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서 컨트롤 C 하셔도 되시고 복사 하시고 새 파일을 열어주겠습니다. 네, 새 파일을 열어서 붙여넣기, 붙여넣기 그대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모두 가지고 왔고요. 어, 우선 SPSS에서 씨에스 파일을 불러올 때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줄이 제목줄이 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려면 제목줄을 제외한 다른 정보들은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일 번이라는 이 행을 삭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문명도 삭제. 네, 이제, 어, 파일 정리가 되었고요. 그, 이 부분을 씨에스브이 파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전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씨에스브이 파일, 여기에 서울 매매 지수 데이터라고 입력하도록 하고요. 저장. 네, 이러면 여기까지 서울 매매지수 데이터에 대한 씨에스브이 파일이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파일을 SPSS에서 어떻게 불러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PSS 파일 열어주시고요. 이렇게 SPSS 창이 열렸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만들어 놓았던 씨에스브이 파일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열기, 데이터. 네, 어, 지금 보시면 파일 유형에 SPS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는 SPSS 파일만 여기 검색창에 보이시게 되시는데요. 이 파일 유형을 씨에스브이로 변경, 씨에스브이 변경해 주시면 조금 전에 만든 서울 매매지수 데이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 클릭 해주시면 여기 파일 이름에 이제 생성이 되었고요. 열기.
네, 그럼 이렇게 이제 미리 보기가 보이시는데요. 이 부분 보시면서 이제 뒷부분, 어, 설정해 주시면 되세요. 우선은 다음 버튼 누르겠습니다. 네, 변수 이름이 파일에 처음에 있습니까에 예라고 클릭해 주시고요. 다음, 네, 각 케이스가 각 줄은 케이스를 나타냅니다. 라는 부분 선택, 모든 케이스의 선택, 그리고 다음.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이 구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지금 살짝 보면 만약에 공백 클릭하시면, 콤마가 아닌 공백을 클릭하시면 이 부분이 공백이 없기 때문에 다 같은 데이터로 구-, 보이시는 거고요. 만약에 콤마라고 해주시면 이렇게 데이터 단위로 콤마로 구분된 부분들이 다 분리돼서 보여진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미리 보기상에 제대로 출력이 되는지 확인하시면서 데이터 열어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다음, 그리고 다음, 마침. 네, 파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맨 윗줄은 이렇게 제목들이 모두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었고요. 여기 변수 보기에서는 column별로 제목들이 입력이 되어 있고, 어, 이 column의 유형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 유형에서 문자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 값이 문자 형태라는 부분이고요. 숫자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숫자 형태라는 의미입니다. 어, 혹시, 어, 이 데이터 분석을 할 때는 문, 유형이 숫자 유형이어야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만약에 숫자 유형이 아닌 문자 유형으로 되어 있다면 숫자 유형의 분석에서는 이 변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변수가 여기 데이터 상에는 있는데, 어, 분석 기능에서 그 변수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혹시 유형이 다르게 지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십니다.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서울의 매매 지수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기본 세팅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얼마나 서울에서의 매매 지수가 변동이 있었는지를 차트로 그려보고요. 그리고 서울시 구간에 얼마나 상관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서울 전체 매매 지수에 어떤 구가 더 높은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강의에서는 주택 매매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주택 매매 차트를 분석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사이트 쉐어의 유윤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